어느 누구한테 들었는데 이 혼밥 문화가 지금 우리 이 땅에서 유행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왜 혼자 밥 먹는 거? 왜 같이 먹어야 할 인연이 없어 너는 혼자 밥을 먹는가? 물론 바쁜 비즈니스맨들이야. 그럴 수도 있겠죠. 이 혼밥이라는 것은 이 뿌리에서 살아가는 뿌리 민족은 혼밥해서는 안 돼요. 사회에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없는 그 대안을 마련하지 못했기 때문에 혼밥 문화가 자리하고 있어요. 이 서양의 가질 것은 각자 자기의 에너지로서의 그 열매를 맺어야 하기 때문에 혼자 밥 먹어도 누가 뭐라고 안 씁니다. 그들은 개인주의적 성향이 뚜렷이 나타나는 것이고요. 또 나홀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 경향이 뚜렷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들을 이해치 못하는 상황에 얼마든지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혼밥을 먹어도 그다지 흉이 되질 않아요. 그들은 길거리 가면서 햄버거를 먹던 핫도그를 먹던 떡볶이를 먹던 그들의 생활 문화에서는 당연히 자리하는 문화입니다. 하지만 뿌리 민족은 혼밥 문화가 있을 수도 없고요. 길거리 가면서 밥 먹을 수도 없어요. 뿌리, 몸통, 가지로 나누어진 차원의 세상이라 뿌리는 가장 단단하고 견고하고 또 무엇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느냐, 첫 하늘에서부터 보호를 받고 있어요. 이 체계가 무지 단단하기 때문에 이 뿌리에서 몸통이 나오는 것이죠. 이 몸통이 그 두 번째로 단단한데 이 몸통은 누구의 보호를 받고 있느냐, 이 지기의 보호를 받고 있는 것이죠. 뿌리보다는 덜하지만 그래도 뿌리보다는 단단해요. 그 다음에 이 그 몸통에서 나온 가지는 서양이에요. 무지 약합니다. 저마다의 그 열매를 맺어야 하는 관계로 인해 갖고 이들의 문화는 겉으로 보여주기 위한 외향적 문화가 무지 많아요. 저마다 자기의 열매를 저마다가 맺어야 하는 관계로 그들은 그렇게 혼밥을 먹어도 생각, 그다지 큰 문제가 되지 않고 또 그렇게 개인주의적 삶을 살아가도 그들은 그들의 삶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하지만 이 뿌리는 안 그래요. 견고하고 이 에너지를 몸통을 통해 뿌리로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체통을 알고 체면을 아는 문화예요. 이 자존심과는 틀립니다. 너가 너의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그 행위를 가지 못하면 체통이 서지 않는 거예요. 더치페이가 없었었어요. 우리는 있는 대가집에서 사대부에서 양반가에서 돈 많이 번 상인들이 또 너보다 위선 이들이 한번 쏘는 거죠. 더치페이 문화는 혼밥을 먹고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갖고 살아가는, 또 겉으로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더치페이가 자리한 것이고, 우리의 그 아날로그들의 그 젊은 시절만 했어도 더치페이가 되게 쑥스러워했었어요. 특히 우리는 그 누가 빵집을 들어가든 튀김집을 들어가든 튀김을 내가 너랑 나랑 얼마씩 내서 먹자라는 더치페이가 있기 이전에 주머니에 돈 있는 그 내 지인이 먼저 우리 뭐 먹으러 가자라고 하면 뭐 먹으러 가자고 하는 이가 돈을 다 내는 것으로 알고 우리는 그를 믿고 들어가요. 근데 더치페이는 네 돈 얼마 있냐, 너 얼마 있다. 그러면 그걸, 물론 이것도 합당한 문화이겠지만 뿌리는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것이에요. 가지는 몸통은 하나인데 이 가지는 그 수십 갈래 수박 갈래로 흩어져 있어 그에 따른 열매를 맺어야 하기 때문에 서양은 그에 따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뿌리는 하나의 몸통이지만 숱한 뿌리의 장가지들이 이 지기의 땅 속에 들어가서 영양분을 흡수를 해요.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띄었고 이기성을 띄었지만 결론은 뭐야? 단체주의적인 게 있어요. 이게 단체로 하나로 모아갖고 몸통으로 올려주기 위한 것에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뿌리 민족의 습성이라는 것이죠. 분명히 그만한 이유가 있고 그 일을 해야 하는 합당성이 띈다면 우리는 이런 단체주의적인 삶을 살아가요. 그래서 숱한 뿌리의 그 실뿌리들이 땅속에 지기의 에너지를 모아갖고 몸통에 올려주는 것이고, 이 몸통은 이거를 받아 올려서 가지를 올려주는 것이라, 가지의 삶은 이와 같은 육생의 열매를 맺기 위한 것에 있어요. 앞으로 이 나무 순환법에 대한 이 공부는 끝없이 들어갈 것입니다.
이것을 맞추어 갖고 뿌리에 살아가는 뿌리 민족의 습성은 어떻고 몸통에 살아가는 몸통의 민족의 습성은 어떤 것이며 가지 서양권에 살아가는 이들은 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해 이 충분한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근데 이 땅에 뿌리 민족이 혼밥 문화가 자리하고 나홀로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고, 또 우리는 그러한 경우를 통해서 이제는 떳떳한 문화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게 매우 쓸쓸한 것이죠. 왜, 왜 서양의 가지의 것을 이 뿌리에 맞는 것인 것 마냥 무조건 받아들여 그 생활의 그 습성을 그대로 받아들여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세계 질서가 이리도 흐트러져 버리고 있습니다. 아니, 서양 가지의 그 문화를 뿌리에서 받아 먹어 갖고 그대로 몸통을 통해 서양 가지로 올라가는데 뿌리, 몸통, 가지, 상중하, 천지인 차원의 삶의 질서가 어찌 유지되어 나갈 수 있겠습니까? 뿌리에서 공급해 주지 못하잖아요. 하나 되어 나가는, 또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시스템을 이루지 못하기에 몸통은 몸통대로 몸살을 앓는 거고 가지는 가지의 대로 몸통을 통해 힘들어지고 있어요. 왜 이렇게 그 말이 길어지냐면 우리는 혼밥을 먹어서는 안 돼요. 나홀로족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왜? 독거노인. 왜 독거노인이 될까요? 주위에 지인들이 없기 때문에 독거노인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면 주위에 지인이 없을까요? 그만한 이로움을 줄 수 있는 에너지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에너지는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내가 내 안에 축적하고 있어야 했을까요? 그건 오십 대부터예요. 오십 대는 수확의 계절이라 그 수확을 했다라면 육십 넘어 그 먼저 주고 후에 받는 그 행위를 해 나갔다면 독거노인이라는 그 명찰을 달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십 대 수확한 게 없다 보니 육십 대 쓰지 못해 칠십 대 들어 독거노인이라는 그 명찰을 이마에 딱 쓰고 살아가는 것이죠. 독거노인. 그 뜻이 뭔 줄 아십니까? 나는 젊어서 이리도 잘못 살았습니다.
이리도 잘못 살았기 때문에 나는 독거노인이라는 명패를 달고 삽니다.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힘듭니다. 죽지 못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처럼 살면 나밖에 안 되는데 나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무언으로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 젊은이들 혼밥 맞고, 이 젊은이들 홀로 살고, 이 젊은이들 캥거루족을 그 넘어서지 못하고 있는 것도 결국은 뭐예요? 이, 이 육을 쓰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육권사를 위한 육생량이 많으면, 부모들이 많으면 캥거루족이 되는 것이죠.